나락사리가 공세를 재개하기 전에 반격에 나서야 한다.
저곳을 통했다간 모두 나락에서 돌아오지 못한다. 하지만 다른 방법이 있을지도. 운명 필경사 로탈이 나락에 출현한 두 번째 차원석을 감지했다만 정확한 위치는 모른다고 하더구나. 그대의 령은 첫 번째 차원석을 깨웠다. 그리고 몇몇 동료를 무사히 구출하기도 했지. 이곳 오리보스에 그대의 령과 연결되는 고정장치를 만들겠다. 두 번째 차원석을 활성화하면 그 장치와 이어질 것이야. 우리 성약의 단병사들이 이 결속으로 나락을 벗어날 수 있을 거다. 바로 그대처럼. 난 고정장치를 만들 테니 가서 차원석을 찾아라. 목적의 길이 우리를 인도하길.
우린 간수의 군대로부터 오리보스를 사수하겠다. 서둘러라, 나락 방랑자. 적의 힘이 커지고 있으니.
아, 나락방랑자님. 언제쯤 나타나실지 궁금하던 참이었습니다. 간수는 엄청난 크기의 사슬로 부서진 영역을 나락으로 끌어왔습니다. 살짝 엿본 수준에 불과하지만 그게 뭔지 짚이는 구석은 있어요. 함께 그곳으로 가보시지요. 나락방랑자님이 차원석을 찾을 동안 전 그곳에서 어떤 이익을 거둘 수 있을지 살펴보겠습니다. 아, 제 말은 우리 둘 모두의 이익 말입니다. 흥미로운 걸 찾으셨습니까, 나락방랑자님? 제가 가진 장치를 사용하면 땅덩어리 주변에 있는 안전한 은신처로 갈 수 있습니다. 도착하면 반드시 제 옆에 붙어 계셔야 합니다. 나락사리에게서 가로챈 보고서에 따르면 간수는 코르시아라는 영역을 찾고 있었다고 합니다. 중개자 동료들 사이에서도 이곳에 관한 설화가 전해집니다. 보물로 가득 찬 장엄한 도시지만 그 위치는 철저히 비밀에 붙여진다고 말이죠. 경계를 늦추지 마시길. 분명 간수의 눈이 이곳을 주시하고 있을 겁니다. 예전처럼 우리의 모습을 감출 수단은 있습니다. 바짝 붙어서 제 지시만 따르세요. 간수의 눈에 한 줌의 저승석으로 화하기 싫다면.
얼마나 버티실지 지켜보겠습니다. 간수의 병력과 불편하리만치 근접하게 생겼네요. 잘 붙어 계시길.
눈으로 코르시아를 엿보는 건 불가능한 모양이다. 아무래도 직접 수색해야겠군.
상관없다. 추방당한 자께서 원하는 걸 손에 넣게 될 테니.
눈이 접근하지 못할 정도라면 코르시아에 분명 강력한 마법이 존재할 겁니다. 전설이 사실일지도 모르겠군요. 한마디도 하지 마세요. 은폐막이 사라지기 전에 서둘러 목적지로 가야 합니다. 아, 그리고 조심히 움직이세요. 멈추세요. 움직이죠. 코르시아는 간수의 눈으로부터 보호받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나락사리가 방어선을 돌파하고 있군요. 우리가 해냈습니다. 이곳에 잠들어 있을 경이들을 상상해보세요. 아, 당연히 당신 차원석도 찾을 겁니다. 용무는 끝인가요, 나락방랑? 이거 꽤 흥미롭군요. 근처에 따르는 자들이 보입니다. 오리보스에 있는 자들과 비슷해요. 코르시아의 보물 관리인일 수도 있겠군요. 먼저 가시죠. 전 여기 있겠습니다. 적에게 꼬리를 밟혀선 안 되잖아요?
순찰 인원을 늘리시오. 나락서리가 절대 간수의 수족이 더 있었나? 당장 처치하시오.
잠깐! 이 자는 살아있는 필멸자, 나락방랑자입니다. 간수의 수족이 아니고요.
나락방랑자라니 흥미롭군. 예언을 연구하긴 했지만, 아, 무례를 용서하시오. 난 비밀의 수호자 탈갈란이오.
오시오, 의논할 일이 많소.
이곳이 코르시아군요. 이보단 더 웅장할 줄 알았는데.
전성기 시절을 그대가 봤어야 하오, 중계자. 코르시아는 본디 비밀의 도시였소. 지식과 유물을 안전하게 지키는 것이 내 책무였소. 너무나 귀중해 악인의 손에 들어가서는 안 되는 것들 말이외다. 코르시아는 외부로부터 안전한 중계지 깊은 곳에 숨겨져 있었지만 간수의 사슬에 발각당하고 말았소. 추방당한 자는 우리의 가장 소중한 보물을 노리고 있어. 우주 만물을 말살하는 한이 있어도 쟁취하려 들 거요. 어떤 소식을 가져왔나? 내 지식은 거의 순수 학문의 영역에 머무른다오. 자세한 건 그대의 령을 살펴야 하오. 가만히 있으시오. 아, 그렇군. 남다른 세계혼과 유대를 맺고 있구려. 예언대로군. 하지만 앞으로 닥쳐올 일에 대비되어 있을지는 두고 봐야겠지.
터무니없는 조사는 그만두시지요. 당신네를 도울 유일한 사람을 죽일 셈인가요?
두루마리에는 진정한 나락방랑자가 힘을 부여받아야 한다 했소. 계속해야만 하오.
당장 나락방랑자님을 풀어주시지요. 큰 코 다치기 싫으면.
과연 그대는 진정 나락방랑자가 맞구려. 령이 그 어느 때보다도 강해졌군. 우리 코르시아의 주민들은 그대를 따르리다. 배움엔 끝이 없다네.
차원석을 활성화하는 동안 모습을 감추는 편이 좋을 겁니다. 명심하세요, 나락방랑자님. 우리의 거래는 아직 끝나지 않았답니다.
나락방랑자가 돌아왔군. 두 번째 차원석을 찾아냈어.
아주 잘했다, 나락방랑자.
잘 가거라, 볼바르 폴드라곤. 목적의 길이 그대를 인도하길.
작별이다, 탈리나라. 우리가 돌아올 때까지 칠흑의 기사단이 오리보스를 지킬 것이야.
볼바르 폴드라곤, 나락 방랑자의 령의 자취에서 그대를 보았소.
좋아. 그럼 인사치레는 넘어가도 되겠고. 우린 간수의 군대를 몰아내러 왔다.
고맙단 말을 하고 싶소. 나락살인은 우리의 비밀을 노리고 있다오.